안녕하세요, 컴로크TV입니다. 오늘 윈도우 7과 8.1 그리고 윈도우 10 이런 설치 창이 예를 들어 뭐 이런 게 지정하십시오와 이런 게 뭐 지정하세요 이런 게 어떻게 나오는지 설명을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윈도우 7은 이렇게 나옵니다. 사용 조건을 읽어주십시오. 설치 유형을 선택하십시오. 윈도우즈를 설치할 위치를 지정하십시오. 이렇게 뜹니다. 출처는 CD맨입니다. CD맨 컴퓨터 이야기, CD맨은 컴퓨터 이야기 블로그 티스토리입니다. 다음은 윈도우즈 8.1 설치 프로그램에 이거 사용 조건 이렇게 좀 써 있는 거 이렇게 윈도우 8.2 이런 거 어떻게 써 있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윈도우 8.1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게 뜨고 다음 누르고 이제 설치 누르면 설치 프로그램 시작하고 있습니다가 뜨고, 정품의 인증을 위한 제품 키를 입력을 해야 합니다. USB 설치도 마찬가지죠. 안 되면 이런 걸 하셔야 됩니다. EICFG라는 거 있잖아요. EICFG를 하면 제품 키 없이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 키가 없다고 해도 나중에 정품 인증은 꼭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 조건, 설치 유형을 선택하세요. 윈도우즈를 설치할 위치를 지정하세요. 그리고 윈도우즈 설치 중 이렇게 뜹니다.
그 CD맨의 컴퓨터 이야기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그 윈도우즈를 다 설치했을 때가 아니라 이제 설치 중일 때 이렇게 뜹니다. 첫 번째는 윈도우즈 파일 복사 중 뜨고, 두 번째 윈도우즈 파일 확장 중 뜨고, 세 번째는 기능 설치 중, 네 번째 업데이트 설치 중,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설치 완료 중입니다. 근데 그 출처 루니 이런 곳에서는 이렇게 뜹니다. 그 윈도우즈 파일 복사 중, 두 번째 파일 설치 준비 중, 세 번째는 기능 설치 중, 네 번째는 업데이트 설치 중, 다섯 번째는 완료하는 중입니다. 그 윈도우 7에서 그 여기에서 왜 설치 완료 중이 왜 재부팅하고 왜 뜨냐면, 그것은 장치 관리자에서 별도로 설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장치를 윈도우 8.1처럼 이렇게 준비를 하잖아요. 이렇게 장치를 준비를 하잖아요. 이렇게 설치 완료 중 이렇게 점프 이렇게 뜨면 이제 장치를 윈도우 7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윈도우 7, 윈도우 8.1 그리고 윈도우즈를 시작하는 중, 비디오 성능 확인하는 중입니다. 이 이름을 지정합니다. 이렇게 뜨잖아요. 8.1은 그 PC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떠요. 그 전문적으로 말할 때는 뭐 이렇게 식별할 수 있는 이름을 지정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게 기본이고요. 그 어린이나 그 쉬운 사람한테는 PC 컴퓨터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 윈도우 7 같은 경우에는 그 이런 게 있잖아요. 넷펠 WIZ가 있는데 그 이걸 체크하고 이런 게 하나 있으면 제거가 가능합니다. 제거를 하면 사용자의 계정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뜨는데 8.1이나 10 같은 경우에는 제거 하나만 있으면 제거가 안 됩니다. 하나 더 있어야 제거가 되고요. 그래서 8.1이 더 좋아진 거죠. 7은 몇 년도에 나왔는지 알아요? 2009년에 나왔어요. 2009년. 예, 2009년에 나왔죠.
2009년에 나왔으면 지금 2019년이니까 10년 됐네요. 10년 오래된 거예요, 사실. 근데 제가 다니는 학교는 윈도우 7 쓰는 경우가 좀 있어요. 10으로 바꿨긴 했지만요. ReadyBoost는 그 USB로 뭐 시스템 속도를 높이게 할 수 있는 겁니다. ReadyBoost 전용으로 사용하면 뭐 저장 공간으로 사용할 수는 없고, 그 ReadyBoost로 이제 컴퓨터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거고, 이 장치 사용 이런 것만 하면 그겁니다. 저장 공간 사용할 수는 있는데 ReadyBoost도 함께 사용할 수 있다고 뜹니다. 컴퓨터에 따라 다릅니다. 성능 향상도 있고요. 근데 더 향상하려면 하드디스크일 경우 조각 모음을 해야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 아버지가 컴퓨터를 최근에 비싼 거 100만원짜리 이상으로 사주셨기 때문에 그 SSD 장착했고 DDR4이기 때문에 이렇게 뜹니다. 이 장치를 ReadyBoost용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컴퓨터는 너무 빨라서 ReadyBoost에 추가 기능을 사용할 수 없으므로 ReadyBoost를 사용하도록 설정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SSD C 드라이브 그 보안 설정에서 여기 편집 이거 다 제거를 누른 뒤에 이걸 얘를 누르시면 안 됩니다. 누르다가는 제어 불능일 수 있으니까 뭐 시스템 복원도 안 되고 CMD 명령어도 안 되고 안전모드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절대 하지 말아 주시고요. 거는 체크도 안 됩니다. 이런 거 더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고장난 하드디스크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 플래터에 뭐 스크래치가 난 것은 좀 유의해 주시고요. 하드디스크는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성 하드디스크 500기가 기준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중앙에는 디스크가 있고 그 디스크를 이렇게 회전하는 모터가 있어서 그 이제 이런 arm, 이게 actuator arm, 이런 게 끝부분이 헤드입니다. 이렇게 arm이 왔다 갔다 해서 디스크를 이렇게 읽고 기록하고 쓰고 이렇게 합니다. 이제 디스크가 이제 그 헤드 끝부분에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돌아와서 이제 다시 이렇게 가려면 이제 다시 돌아가려면 이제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게 지연 시간이고요.
그 딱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디스크는 회전하기 때문에 그 작동 중에 만약에 이렇게 치거나 뭐 이렇게 충격이 강해지면 이 끝부분에 헤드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 더 심하게 치면 그 bad sector까지 나와서 하드디스크를 사용할 수 없고 데이터가 날아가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bad sector를 논리가 아니라 물리적인 bad sector라고 합니다. 논리적인 bad sector는 시스템이 잠시 그 물리로 일으킨 게 아니라 시스템이 잠시 인식을 잠시 못하거나 그 포맷으로 인한 bad sector가 논리 bad sector입니다. 논리 bad sector. 논리적인 bad sector는 그 bad sector 복구 프로그램으로 쉽게 복구가 가능합니다. 근데 물리적인 bad sector는 여기 끝부분에 헤드가 여기 정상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막 이렇게 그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그러니까 헤드가 조금 올라오거나 이게 마모가 되어서 이걸 잘 안 읽혀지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리적인 bad sector의 경우 일단 복구 프로그램으로 돌려도 복구는 된다고 뜨지만 bad sector는 더 생겨납니다. 이제 수정을 해도 이제 bad sector가 이제 복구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식을 전혀 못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으니까 물리적인 bad sector인데 계속 쓰실 거면은 복구를 하지 마시고 그냥 놔두시는 게 좋아요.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오래 사용하지 않고 그 데이터는 최대한 빨리 복구를 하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 새 하드디스크로 이동을 하셔야 합니다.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러면 이제 이동을 했으면 이건 포맷을 한번 하고 raw 포맷 진행하다가 이제 고장이 나면 이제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죠. 그리고 삼성 하드디스크나 시게이트 하드디스크 제조사마다 다르겠지만 이건 삼성 하드인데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제조사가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디스크 이런 거 뭐 충격에 보호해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어디 부분이 가장 빠르냐면 이제 안쪽 부분이 좀 느리고 끝부분이잖아요. 끝부분 잘 보세요. 끝부분이 있는데 끝부분이 가장 빠릅니다. 디스크는 2초에 아주 빠른 하드디스크들은 2초에 약 200바퀴? 엄청나게 빨리 돌죠. 이 하드디스크는 7200rpm, 노트북 하드나 외장하드 또는 5400rpm의 하드디스크일 경우 대략 2초에 한 60바퀴 아니면 한 100, 아니 115바퀴 그 정도 돌고, 5900rpm인 경우 2초에 한 1이 아니라 2초에 한 130 아니면 140바퀴? 그리고 7200rpm일 경우 2초에 한 150에서 170바퀴쯤? 근데 2만 rpm일 경우 2초에 한 300바퀴 거의 다 돼가나? 300바퀴 넘나? 되게 빨리 돌아갑니다. 여러분이 그 하드디스크를 그냥 이렇게 닫힌 상태로 보면 그냥 하드디스크는 이런 속도로 돌아가는 걸로 사람은 느끼는데 하드디스크를 열어보면 되게 빨리 돌아갑니다. 엄청나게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컴퓨터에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리 컴퓨터는 조립컴 기가바이트인데 이게 파워, 하드디스크, 여기 SSD, 여기 가려져 있겠지만 메인보드입니다. 보시면 그 컴퓨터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통풍구 3개 있고 하나 더 있습니다. 총 4개 있죠. 인텔 코어 i5 8500 CPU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게이트 바라쿠다 2테라 하드디스크, CRU CIAL 2.5인치 250기가 SSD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은 GTX 1060 3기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먼지가 많아가지고요. 여기가 파워고 밑에 필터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램은 DDR4 8기가입니다.
컴퓨터 잘하는 사람한테 제가 16기가 원래 원하는데 8기가를 더 선물해 줬으면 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인텔 CPU 쿨러가 있고 인터넷 선이 있고 이런 모든 부품이 다 있습니다. SATA 케이블 데이터는 SATA 3입니다. SATA 3 4개를 꽂을 수 있고요. 그 메인보드 이런 거 꽂고 이런 것도 다 부품이 지금 다 제어를 하는 중입니다. 이게 비품입니다. 비품. 이게 비품이죠. 비품은 제거를 하면 컴퓨터 셋업에 뭐 사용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먼지가 좀 많네요. 이상으로 컴퓨터 설명에 대한 컴로그TV였습니다. 이상입니다.